지금 버스가 대기가 6대거든요. 성남 충전소에 왔는데 점심시간에. 그래서 부탁했습니다. 아, 좀만 해주면 안 되냐고. 그러니까 사장님이 해주신대요. 와, 장난 아니죠? 지금 6대예요. 저 앞에 안 찍은 것까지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대네, 8대. 넥쏘 해주신다고 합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통영관광. 아, 동영관광이구나. 이거 어제 본 거. 그리고 온버스. 온버스, 넥쏘. 와, 버스. 제로풀 투어. 다 수소버스입니다. 4대. 4대고. 여기도 하나 있고, 저기도 하나 있고, 여기도 있고, 저 안에 또 있습니다. 와, 장난 아니다. 버스가 몇 대야? 와, 진짜, 버스 진짜 많다. 와, 지금 대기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서 그냥 기다리시는 거야? 전부 다? 야, 대단하다. 와, 버스 대단합니다. 충전소 대단합니다. 와, 버스 기사분들 저기 앉아서 이야기한다. 와, 야, 저 시내버스도 있네. 노란색. 엄청 예쁜데? 저 어디 건지 천마교통이면 서울인가요? 모르겠습니다. 네, 메모리얼 투어도 있고 엄청나네. 아, 와, 진짜 길다. 택시도 왔네. 야, 대박. 택시도 왔어. 아, 91%. 온 김에 세차 한번 하고 갑니다. 세차는 이쪽으로 갑니다. 갑니다. 충전 잘하세요. 엄청 오래 기다렸. 다행히 해줘서 망정이죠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네.